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리러브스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디어 얼굴 공개를 했어요. 왜 얼굴 공개를 했냐면 찍는 것도 얼굴 안 나오게 찍는 것도 되게 불편했었고요. 제가 얼굴 공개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 중이라고도 많이 말했는데 그래요. 그냥 해버렸습니다. 너무 마음을 쉽게 쉽게 먹은 것 같아서 좀 그런 건데, 아 이거는 뭐, 끈적끈적 머스타드 액정인데요. 이거는 클레이를 대형으로 끝, 대량으로 끝낸, 꺼낸 다음에 로션을 한 통에 말하자면, 통에 말하자면 이만큼, 이만큼을 넣어서 섞어줘요. 클레이를. 그리고 물에, 우려, 뜨거운 물에 한 이 정도? 이 정도 올리잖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 소다를 조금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짤, 그래도 안 묻으면 소다를 아주 조금 넣고 짤물을 넣으면은 끝납니다. 슈 머스타드가 쉽지요. 쉬워요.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제가 다른 사람의 유튜브를 많이 봤었어요. 근데 유튜브를 보니까 이렇게 세로로 하면은 제가 세로로 보니까 시청자분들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저는 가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감상 타임이 있겠습니다. 감상 타임 끝! 바풍이 이게 제가 만든 지가 삼 일이 됐어요. 근데 하루에 한 번씩밖에 안 돼요. 근데 오늘 해가지고 그런지 바풍이 잘, 아, 바풍이 잘이 아니라 아예 안 돼요.
몰드도 한번 찍어볼게요. 어머, 어머, 어머. 한번 몰드를 찍어, 어머, 어머. 한번 몰드를 찍어볼게요. 오, 몰드 잘 된다. 몰드 여러분 잘 되죠? 방금 조그만한 바풍 됐어요. 아, 맞다. 만든 다음에, 다음에 거대하잖아요. 그래서 소다를 조금 타고 물을 많이 타서 섞고 여기다가 이렇게 섞고요. 일반 물을 이제 다시 섞, 일반 물을 더 많이 섞어서 조금 이 소다에 있던 물을 조금 녹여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준비 끝! 손에는 묻어요. 손에 좀 붙어요. 좀 여러분, 제가 너무 옆으로 간 것 같아요. 이게 딱 진심이 아니네. 이거 보세요. 근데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그런데 그럼 여기서 빠이빠이 할까요? 그럼 빠이빠이. 맞다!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그리고 앞으로는 no no. 그러면 안녕. 뿅.